무함마드가 사망 후 오스만 제국이 건설될 때까지의 역사를 알기 쉽게 안내하고자 합니다. 무함마드 사후 이슬람 사회는 칼리프라는 지도자를 선출하여 이어간 시기로서 이를 정통 칼리프 시대라 합니다. 칼리프 시대와 왕조 시대는 이슬람 세계의 정치 체제와 지도자의 선출 방식, 그리고 국가의 성격 등에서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칼리프 시대의 이슬람 세계는 종교와 정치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칼리프는 이슬람 사회의 정치적, 종교적 지도자로서 종종 신의 대리인이라는 의미를 가진 아미르 알-무미닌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였습니다. 칼리프는 무함마드의 후계자로 이슬람 신자들의 공동체인 우마를 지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칼리프는 가끔은 선출에 의해 결정되었습니다. 반면에 왕조 시대에는 종교와 정치가 분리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슬람 세계의 지도자는 왕조를 세우고 가계에 의해 계승되는 방식으로 지배하였습니다. 이 기간에는 정치와 군사력이 종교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졌으며 왕조의 지배자들은 술탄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는 권력이나 지배를 의미하는 용어로 이는 이들이 보다 세속적인 권력을 강조했음을 보여줍니다. 정통 칼리프 시대가 지나고 우마이야 왕조가 성립되었습니다. 우마이야 왕조는 이슬람의 첫 번째 왕조입니다. 우마이야 왕조의 성립은 이슬람의 초기 역사, 특히 무함마드의 사망 후 발생한 정치적 혼란과 분쟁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무함마드의 사후 그의 사위인 알리와 우마이야 가문의 멤버인 무아위야가 칼리프의 자리를 놓고 경쟁하였습니다. 결국 이 경쟁은 무아위야의 승리로 끝났고 그는 우마이야 왕조를 세웠습니다. 우마이야 왕조는 그 지배 기간 동안 이슬람 영토를 크게 확장시켰습니다. 이들은 북아프리카와 이베리아 반도로 진출하였고 이는 이슬람의 분포를 크게 넓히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또한 우마이야 왕조는 문화와 예술, 건축 등에서 독특한 우마이야 스타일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왕조의 내부적으로는 정치적 부패와 사회적 불만이 증가하였고 외부적으로는 아바스 가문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우마이야 왕조는 약화되었습니다. 결국 750년 아바스 가문은 우마이야 왕조를 전복하고 아바스 왕조를 세우게 됩니다. 이런 와중 우마이야 왕조의 일부 가문원들은 에스파니아로 도망쳐 코르도바를 수도로 하는 새로운 우마이야 왕조를 세웠고 이는 1031년까지 에스파니아에서 지배하였습니다. 이는 이슬람의 황금시대를 이끈 중요한 왕조 중 하나로 그 영향력은 이슬람 세계뿐 아니라 유럽 전체에 미쳤습니다. 우마이야 왕조에 이어 아바스 왕조가 등장합니다. 아바스 왕조는 이슬람 세계의 가장 오래된 왕조 중 하나입니다. 아바스 왕조는 이슬람 세계의 황금시대를 이끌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과학, 철학, 문학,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발전이 있었습니다. 또한 아바스 왕조는 번역 운동을 통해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지식을 아랍어로 번역하였고, 이를 통해 이 지식이 중세 유럽으로 전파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아바스 왕조는 정교한 관료제를 구축하고 세금 징수와 법 집행 등 국가 기능을 효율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그러나 9세기 후반부터 아바스 왕조는 내부 분열로 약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지방 지도자들이 독립성을 강화하면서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되었습니다. 덮친격으로 13세기에는 몽골 제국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1258년 몽골은 아바스 왕조의 수도인 바그다드를 점령하였고, 이로써 아바스 왕조는 멸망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바스 왕조는 문화와 학문의 발전을 이끌었지만 내부 분열과 외부 침략으로 인해 결국 멸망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업적은 이슬람 세계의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299년 오스만이라는 터키계 군주가 작은 부족을 이끌고 세운 국가가 바로 오스만 제국입니다. 오스만 제국은 이후 600년 가까이 이어질 대제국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렇게 무함마드의 사망 후 이슬람 세계는 여러 변화와 발전을 겪으며 오스만 제국이 건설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슬람 세계는 국가, 문화, 학문 등 다양한 영역에서 큰 발전과 확장을 이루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건국 과정에 관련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또 만나야겠죠? 물론 좋아요를 콕 눌러주신다면요.